수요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 앞에 계신 분들에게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겠습니다. 제가 이 사역을 하면서 청년부를 맡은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청년 교사들을 많이 만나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종종 청년들한테 상담을 이렇게 요청받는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상담을 요청하는 그 청년들이 참 귀합니다. 자신의 생각만으로 무언가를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 도움을 구하고 자문을 구한다는 것, 그것이 참 귀한 자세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만히 보면요, 안타까운 청년들도 있습니다. 아, 지금 저렇게 하면 분명 후회할 텐데, 저 상황을 이렇게 하면 안 될 텐데 하는 마음이 드는 그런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에 그 상담을 요청하기 전에 제가 오히려 이야기를 해주는 그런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면 대답만 네 했을 뿐이지 결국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이렇게 생기면 처음에는 제 마음속에 아, 나는 정말로 걱정해주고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는데 내 말을 좀 무시하는 것 아닌가, 저 아이가 나를 좀 부족하게 보는 것 아닌가라는 이런 마음이 이렇게 들기도 했었는데, 원래 청년 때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을 그런 나이기 때문에 아, 이제는 그런가 보다, 그렇게 하고 싶은가 보다 하고 이제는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함께 본 마가복음 마지막 장인 16장은 예수님의 부활과 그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활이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이 놀라운 기적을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다시 부활하게 된다는 이 놀라운 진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큰 기쁨이 되고 너무나 큰 소망을 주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우리에게 죽음에 잡혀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게 하시는 놀라운 사건이기 때문에 다른 복음에서 보면은 이 부활의 사건을 기쁨과 놀라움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다른 복음서와는 좀 다릅니다. 분명 부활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만 어찌된 일인지 제자들을 책망하고 혼내시는 내용이 이 마지막 16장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주님은 이 부활을 매개체로 제자들을 깨닫게 하실 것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같이 살펴보실 때에 이 안에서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본문을 살펴보면 예수님께 향품을 바르기 위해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미 무덤에 돌이 굴러져 있고 그 안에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과 그들을 다시 만나게 될 것을 듣게 되는데 이 여인들의 반응이요. 8절을 보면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놀라운 사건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몹시 놀라 떨고 도망하고 무서워하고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슬퍼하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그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리는데 11절에 보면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이 사실도 제자들은 믿지 않습니다. 또 제자들 중에 두 사람이 엠마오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도 다른 제자들에게 알려주었는데 13절에 보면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을 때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동일하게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셨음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14절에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꾸짖으셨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당연한 것 아닙니까? 죽은 사람이 부활했다고 말하면 그걸 누가 믿겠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믿지 못할까요? 죽은 자가 부활한 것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죽은 자가 살지 못한다는 것은 세상에서 너무나 당연한 상식이기 때문에 믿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을 책망하셨다라는 거죠. 당연하게 믿지 못하는 것을 믿지 않았다고 책망하셨다는 것이 이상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부활 사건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다고 완악하다고 하시고 꾸짖으셨을까요?
여러분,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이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세상과 자신을 더 믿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예수님께서 잡히셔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시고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제자들에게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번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에만 무려 3번이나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3번이나 반복할 만큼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부활하실 것을 이미 충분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3일 후에 부활하리라, 부활하리라, 부활하리라. 그럴 때에 제자들은 그 말을 듣고 반발도 하고 근심도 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정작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이들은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어떻게 사람이 부활할 수 있느냐? 예수님이라도 부활할 수 없다. 믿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즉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보다 지금까지 자신들이 살아왔던 경험과 생각을 믿고 세상의 상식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은 곧 그 말씀을 하신 예수님 자체를 믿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에 걱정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 너 그렇게 뛰면은 넘어진다. 너 지금 그렇게 하면 후회한다. 지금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요? 먼저 살아봤으니까. 그렇게 하면 넘어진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후회하고 힘들어질 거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자녀들에게 미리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대답은 네 하죠. 그런데 꼭 뛰어서 넘어집니다. 왜 넘어질까요? 믿지 않는 거예요. 나는 뛰어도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괜한 잔소리다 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셔도 나는 내 경험이 뛰어나다, 나는 내 생각이 맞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온 우주 만물의 처음과 끝을 정하시고 그 모든 것을 아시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죽음에 잡혀있지 않고 부활을 먼저 경험하신 그 예수님께서 나 죽지 않고 다시 부활한다라는 것을 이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마음이 완악해서 예수님보다 내 생각과 내 상식이 더 뛰어나다 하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지 않는 것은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내 생각이, 내 경험이 세상을 살다 보니까 예수님 말씀 그거 틀렸다라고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은 것과 자신의 생각이 예수님보다 더 뛰어나다고 믿는 그 완악한 마음을 꾸짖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도 마찬가지죠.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장사가 잘 되지 않고 망해가는 음식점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조언을 하고 고쳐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게 많은 음식점을 고쳐주고 해결해 주다가 그동안 그렇게 해결해온 그런 음식점을 다시 방문하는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 백종원이 내린 그 해결책을 따라 잘 장사를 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음식점을 확인하다가 보니까 백종원 씨가 내린 해결책을 따르지 않고 자기 멋대로 장사하는 음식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전에 망해갔던 그 방식 그대로 하는 음식점을 발견한 것이에요. 그래서 백종원 씨가 가가지고 막 혼을 냅니다. 그렇게 장사해서 먹고 살겠냐 하면서 막 화를 내는데 그 중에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 당신이 이렇게 하는 것은 나를 무시하는 행위다. 내가 내 이름을 걸고 프로그램을 하고 당신 잘 되게 하려고 해결책을 내려주었는데 그때만 고치고 지금 멋대로 그렇게 하면 내가 능력이 없고 제대로 된 해결책을 내리지 못한다고 당신이 나를 무시하는 것밖에 더 되냐 하면서 막 화를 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 생각, 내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말고 내 경험이, 내 생각이 더 뛰어나다, 더 옳다고 여겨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 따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는 것을 믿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마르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27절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예수님은 주님이시고 구원하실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대로 죽은 자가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한 것이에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의 돌을 옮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마르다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11장 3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님 왜 돌을 옮기라고 하십니까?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냄새가 납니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말씀에 아멘이라고 대답은 했지만 나사로는 살아나지 못한다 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지 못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 일을 지금껏 내 삶에서 내 경험 속에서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그렇게 예수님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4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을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내 말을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왜 나의 말을 믿지 못하느냐라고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전에 아멘만 하였고 말로만 아멘하고 전혀 믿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정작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고 믿기보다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을 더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대해 너희는 이러한 삶을 살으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믿고 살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은 믿지 않고 아무리 오래 살아도 100년 남짓 사는 그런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을 믿고 세상을 믿고 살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노하우를 내려놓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3절과 4절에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건 사실 말이 되지 않는 말이죠. 평생 목수만 하셨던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의 잔뼈가 굵은 어부 베드로에게 그물을 깊은 곳에 던지라 라고 말하는 것은 지금 막 태어난 아기가 수십 년 동안 사람을 고친 의사에게 이거 이렇게 고치세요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정말로 말이 되지 않는 그런 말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께 뭐라 말하고 있습니까? 5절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갈릴리 바다를 훤하게 꿰뚫고 있는 베드로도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으나 물고기를 잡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과 편견을 내려놓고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물을 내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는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6절 7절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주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권위와 경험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종하였을 때 그는 놀라운 만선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변하신 적이 없으셨고 그 능력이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변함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그 말은 성경에서 홍해를 가르시는 그 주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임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폭풍우치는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그 능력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광야의 샘을 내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시는 그 주님의 능력이 오늘 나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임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능력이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수 있습니까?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들과 편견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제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이미 내가 경험한 것이 아니라 바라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가 보면 정말 기적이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그 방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지만 저는 우리 주님께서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일부러 보이신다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이 세상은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상식으로 이 땅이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땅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냐면 로마서 1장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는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 우리가, 다시 부활하게 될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방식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죽으면 사라지거나 혹은 다른 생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신 것과 주님의 놀라운 계획대로 나의 인생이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것과 주님이 내 삶의 주관자 되시며 나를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믿고 순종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제자들처럼 부활은 내 경험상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다 하며 하나님보다 내 경험과 내 지식을 더 따르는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어느 때는 주님의 말씀을 믿지만 어느 때는 내 경험을 의지하고 따르는 그런 삶이 아니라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을 믿으며 나아가는, 그래서 눈앞에 폭풍우 치는 바다가 있더라도 주님이 내 인생의 배에 함께 계심으로 인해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상을 믿음으로 이기는, 우리 아까 고백했던 대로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그 믿음으로 모든 세상의 편견과 생각과 경험들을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아까 전에 잠깐 고백했던 그 찬양 후렴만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실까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주 예수를 온 세상 이기네. 한 번 더요. 믿음이 이깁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세상 이기네. 우리 같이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십시다.